자, 그 다음에 이제 우편물의 접수, 접수, 어, 접수 시 규격 외 요건, 요금을 징수해야 되는 경우 우편물은 몇 개인가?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은 규격 요건에 위배된 경우로 갖다 찾으라는 거예요. 규격 요건에 위배되는 경우. 자, 그러면 이제 봉투의 재질이 비닐인 우편물, 규격 요건에 해당해요? 아니면 규격 외예요? 우리 봉투는 어, 뭘로 만들어야 된다? 기본적으로 종이, 투명창의 경우만 예외를 인정해 줬죠. 근데 이건 투명창이 아니라 그냥 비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예외, 규격 외에 해당하는 거죠. 그 다음에 봉투를 봉할 때 있지 않습니까? 접착제를 사용한 우편물. 요거는 이제 규격이에요, 규격이에요? 규격이죠. 접착물을 갖다가 사용해서 우편물을 갖다 봉해야 된다는 거. 요거는 이제 규격에 포함되니까 규격 외가 아니니까 요거는 이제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수취인 우편번호 여섯 자리로 기재하면 어떻게 돼요? 안 되죠. 다섯 자리로 기재해야 돼요. 다섯 자리로 기재하는 것만으로도 안 돼요. 다섯 자리를 갖다 정해진 규칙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규칙에 따라서 기재를 해야지만 규격이 되는데 이건 여섯 자리로 해버렸으니까 아예 아예 나가리죠. 그러니까 아예, 아예 나가라니까 나가리 고르는 거니까 어, 디귿번 맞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누르지 않은 자연 상태에서 두께가 십 밀리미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규격이에요, 규격이에요. 우리 오십 장이라고 했죠. A, 에이포 용지 오십 장이죠. 오십 장이 오 밀리미터예요. 오 밀리미터 그러니까. 근데 이거 십 밀리미터니까 벗어난 거예요. 규격외, 규격외. 그 다음에 봉투의 색상이 칠십 퍼센트 이하. 이건 판단할 필요도 없죠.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권장 요건이니까 이건 지키든 안 지키든 규격과는 관련이 없어. 규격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그 다음에 정해진 위치에 우편요금 납품 표시를 하지 않거나 우표를 붙이지 않은 경우, 이것도 권장요건이에요, 규격, 규격요건이에요? 권장요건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지키든 안 지키든 규격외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안 지켰다고 규격외가 되는 건 아니에요. 권장요건이기 때문에. 아, 이런 식으로 권장요건이 언급이 되니까 있죠. 권장요건은 권장요건이다 하는 것만 구별해 주면 있죠. 기본적으로 문제를 갖다 풀 수가 있습니다.